마켓에서 장을 보는 한인들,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쇠고기를 들었다 놓습니다. 만만치 않게 올라버린 고기 가격으로 쉽사리 카트에 담지 못합니다. 대신 세일 중인 육류 코너에서 비닐봉지에 한껏 담아버립니다. 최근 육류 가격들이 적게는 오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씩 상승 중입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돼지고기, 소고기 할 것 없이 모든 고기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한국 소비자들이 가장 찾는 부위는 갈비 부위인데 소비자들한테 더 이상 부담 느끼지 않을 정도로 해갖고 기존 가격대로 공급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육류 유통 관계자들에 따르면 매년 이월에서 오월 사이 가격 상승이 발생하는데 이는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수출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여기에 특수 요인들이 더해졌습니다. 첫째, 아시아 국가들에 부는 한류 영향으로 한국인 스타일의 육류 음식들이 인기를 얻으면서 수요가 급증한 것입니다. 둘째로는 한국에서 발생한 구제역 사태로 한국 국내 수요 물량의 육분의 일 분량이 사라진 것입니다. 오늘까지 집계된 피해 가축 숫자는 이백십여만 마리, 약 이조 원에 달합니다. 셋째, 국내에 불어닥친 한파로 소나 돼지 등이 동사해 미국 내 육류 물량도 딸리는 상황입니다. 더구나 소를 키우는 농장들이 줄어들고 있는 실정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국으로 수출되던 소고기들이 광우병 파동을 겪으며 십팔 개월 이내 소고기로 정해져 물량은 더욱 모자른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 한인타운의 수많은 무제한 고깃집들도 고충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정말 업주들 속은 팔아도 뭐 걱정, 뭐 오초도 걱정이지만 제대로 서비스하고 제각을 받고 장사하는 것이 우리의 뜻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서 이월 말쯤 되면은 우리 요식협회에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겠습니다.
오는 이월 삼일 음력 설을 앞두고 각 마켓들도 장을 보려는 한인들을 위해 필수 품목들에 대한 세일과 특별 이벤트를 준비하는 등 소비자를 잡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모습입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